안녕하세요. 꿀딴지곰입니다. 요즘 기나긴 장마와 더불어 습한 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뭐니뭐니 해도 무서운 공포게임이죠. 오싹한 분위기의 게임과 더불어 더위를 쫓기 딱 좋은 시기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2020 고전게임 공포특집 에피타이저 편으로 찾아왔습니다. 본격적인 메인 디시에 앞서 살짝 입맛을 돋구어주는 매콤한 맛이죠. 요즘 게임처럼 리얼한 그래픽은 아니지만 분위기에 심취하면 무시 못할 오싹한 느낌을 주는 고전 공포 게임들. 개인적으로는 당시 공포 장르 게임들은 비주얼 위주로 승부하는 요즘 게임과 다르게 오히려 게이머의 머릿속에 있는 상상력을 자극하기 때문에 더 무서운 부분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제한된 하드웨어의 성능에도 불구하고 장르도 다양하죠. 액션 게임 장르에서부터 퍼즐이나 내용으로 깊이 있게 파고드는 사운드 노블 및 어드벤처 장르까지 오랜만에 고전 공포 게임의 매력에 한번 빠져보시죠. 2020년 꿀딴지곰의 공포특급 출발합니다. 디아블로는 1995년도에 Blizzard에서 제작한 액션 롤플레잉 게임이죠. 로그라이크류의 시스템에 hack and slash를 더 씌우고 캐주얼한 게임성과 비주얼을 갖추어 진입장벽을 대폭 낮춘 덕에 대히트를 하게 된 시리즈물로 롤플레잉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한번 손을 대면 누구나 빠질 수 있는 쉽고 간편한 게임성이 매력이었습니다. 이후 시리즈의 국내에서의 인기는 말이 필요 없죠. 특이한 것은 시리즈의 첫 번째 게임부터 주된 컨셉으로 잡은 게 바로 공포 코드라는 거죠. 기본적으로 당시 롤플레잉 게임들이 대부분 메르헨하거나 때로는 정통 판타지 세계관을 지향했던 것에 비해 디아블로는 리얼한 세계관에 암울하고도 공포스러운 부분을 곁들여서 다크 판타지의 맛을 보여준다는 점이었습니다. 세계관이 여타의 판타지 RPG만큼 깊이가 있진 않았지만 디아블로 1편부터 시작된 밑도 끝도 없는 다크함이 이후 시리즈의 정체성에 영향을 주어 점차 방대한 세계관을 형성했고 이후 시리즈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컨셉이 돼버린 셈이죠. 시리즈 1편만 놓고 본다면 스토리는 단순 심플하기 그지없지만 분위기만큼은 마치 공포게임을 하고 있다고 착각할 정도로 음울하면서 무섭습니다.
게임을 시작하면 주인공은 사람들이 거의 보이지 않는 한적한 트리스트람이라는 마을에 도착해서 마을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듣게 되죠. 사실 이때만 해도 1편의 주인공에 대해 알려진 바가 없었기 때문에 최근 설정인 레오릭 왕의 첫째 아들인 아이단 왕자라는 설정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이름 모를 전사가 마을 사람들의 의뢰를 받아서 던전을 들락거리며 의뢰를 해결해가며 점차 알 수 없는 국가를 장악한 어둠의 음모에 가까워지는 과정을 그린 스토리였죠. 1편은 워낙에 규모가 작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공포 컨셉이 더 어울렸다고 생각됩니다. 작디 작은 마을에 NPC들도 몇 명 없으며 지하 16층으로 구성된 던전에서만 게임이 진행되기 때문에 굉장히 협소하면서도 그렇기 때문에 당시엔 완성도 있는 게임을 만들 수 있었죠. 지하 4층까지의 대성당도 게임의 공포스러운 분위기에 한몫하지만 지하 8층까지의 지하 무덤 카타콤 역시 공포 분위기를 고조시켜주죠. 그 이후에도 지하로 내려갈수록 점차 무섭고 음울해지는 과정이 인상 깊으며 마지막으로 디아블로의 수하들이 가득한 헬 단계는 그야말로 마을 지하에 살아있는 생지옥이 있는 듯한 느낌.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가장 섬뜩했던 부분은 바로 던전 초입에 누워서 죽어가던 마을 사람이 알려주는 퀘스트에 언급되던 도살자죠.
Now everyone is dead, killed by a demon he called the Butcher.
도살자는 대성당 지하 2층의 어느 방에 존재하는데 해당 방 내부의 비주얼은 그야말로 공포 slasher movie에 나올 법한 끔찍한 모습을 하고 있죠. 도살자는 문을 여는 순간 갑자기 음산한 목소리로 이러면서 미친 듯한 속도로 주인공 캐릭터를 따라오는 새빨간 악마입니다.
Fresh meat.
손에는 푸줏간에서 사용하는 칼을 든 채 다가오는데 걷는 속도가 플레이어의 속도와 똑같기 때문에 절대로 도망쳐서는 떨궈낼 수가 없다는 점이 정말 압박스럽죠. 뒤쫓아오는 모습을 보면 마치 한때 유명했던 공포게임 속 아오오니의 모습이 오버랩된다고나 할까요. 극 초반이라 대부분의 플레이어들은 맞상대했다가는 그대로 game over를 겪게 되며 그러므로 처음 경험하는 플레이어들에게는 그야말로 공포 그 자체였을 겁니다. 위험한 데이브 헌티드 맨션은 1991년도에 이드소프트에서 제작한 도스용 플랫폼 액션 게임이죠. 본래 위험한 데이브는 존 로메로가 최초로 만든 플랫폼 게임으로 마치 슈퍼마리오를 연상케 할 정도로 비슷한 모습이기 때문에 도스게임 시절에는 슈퍼마리오라고 부르기도 했던 게임입니다. 하지만 이후 후속작으로 만들어진 헌티드 맨션은 게임 분위기를 새롭게 바꾸면서 호러게임 컨셉을 잡게 되었으며 주인공에게 탄약을 무한정 사용 가능한 샷건을 한정 쥐어주고 무시무시한 몬스터들이 등장하는 맨션에서 게임이 진행됩니다. 사실 공포게임이라 하기엔 주인공이 너무 악당스럽게 생겼기 때문에 괴물들을 잔인하게 사냥하는 무서운 주인공이 아닐까 싶네요.
이 게임은 이드소프트 초창기 멤버들인 존 로메로, 존 카맥, 에드리언 카맥 등 전설적인 인물들이 모여서 만든 게임으로 어찌 보면 전설의 게임이라고 해야 할지도 모르겠군요. 이후에 이들이 만든 둠의 공포 분위기는 여기에서부터 비롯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 게임을 시작하면 빨간 모자를 쓴 주인공 데이브가 샷건 한 자루를 들고 당당하게 어떤 맨션으로 담장을 넘어서 들어갑니다. 맨션의 내부에는 프랑켄슈타인이나 좀비처럼 생긴 괴물들 혹은 단검을 던지는 작은 고블린처럼 생긴 적들이 배회하고 있으며 주인공은 자신의 샷건으로 이 괴물들을 피떡으로 만들어버리죠. 가끔 천장에 붙어있는 거미나 슬라임 같은 적들이 갑자기 공격해오기도 하기 때문에 깜짝 놀라게 되니 잘 살피면서 진행해야 합니다. 주인공 캐릭터는 체력이라는 개념이 없기 때문에 닿는 순간 즉사이며 특이하게도 어떤 적에게 당했느냐에 따라 각기 다른 데드 씬이 컷신으로 등장합니다. 이런 데드 씬들이 은근히 잔인하기 때문에 결코 애들이 할 만한 게임은 아니었죠. 게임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그다지 무섭지는 않지만 이러한 깜놀하는 부분이나 잔인한 연출이 본 게임의 공포 컨셉을 잘 살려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후 후속작인 데이브의 위험한 구출이라든가 미쳐버린 데이브 등이 발매가 되었으며 기존의 시스템을 일부 개선해서 다양한 배경에서 새로운 적들과 싸우면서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더불어 잔인함도 좀 더 보강되었죠. 노스페라투는 1994년도에 SETA에서 제작한 슈퍼 패미콤용 액션 게임이죠. 뱀파이어 노스페라투의 성으로 가서 자신의 애인을 구출하는 어찌 보면 상당히 orthodox한 페르시아 왕자틱한 액션 게임인데 막상 플레이를 해보면 일본 게임 특유의 격투 액션 시스템이 가미돼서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독특한 게임입니다. 한마디로 페르시아 왕자의 더블 드래곤을 가미했다고 해야 할까요? 주인공 카일은 자신의 여자친구인 에린이 뱀파이어인 노스페라투의 성으로 납치돼 가서 그녀를 구출하러 말을 타고 뛰어가게 되는데 성 내부에는 각종 무시무시한 괴물들이 즐비하며 위험한 트랩들도 가득하기 때문에 순식간에 사망할 수도 있죠. 다행스러운 점은 체력이 존재해서 아이템을 먹으면 점차 체력치가 증가하고 소비된 체력을 채울 수도 있기 때문에 난이도가 극악무도하지만은 않다는 점. 하지만 그럼에도 게임 후반부로 갈수록 즉사할 수 있는 트랩이 곳곳에 산재해 있어서 자칫 잘못하면 한방의 game over 화면을 맛보게 됩니다. 또한 적들 역시 잘못 엮이면 지속적으로 체력을 빼앗기기 때문에 액션 및 컨트롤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점도 포인트죠. 재밌는 점은 적들이나 보물상자 등을 통해 얻을 수 있는 파워 크리스탈의 소지 개수에 따라서 주인공이 취할 수 있는 공격 동작들이 다양해지며 그만큼 공격력도 강력해지기 때문에 크리스탈을 모으는 게 급선무입니다. 하지만 파워 크리스탈을 소지하고 있다가 적이나 트랩의 공격을 받으면 하나씩 잃게 되며 잃을수록 액션도 단순해지고 공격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유지를 해주는 게 관건이죠. 아쉬운 점은 일부 액션 동작들은 조작이 꽤 까다로우며 컨트롤 입력이 상당히 빡센 편이라 짜증을 유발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대시 동작의 경우는 정말이지 패드를 부셔버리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게 한두 번이 아니죠. 게다가 바닥이 빙판인지 달리다 멈출 때는 왜 그리 미끄러지는지 모르겠군요. 게임의 전반적인 분위기는 과연 흡혈귀의 본성다운 느낌에 음산하게 울려 퍼지는 BGM 등이 플레이어를 은근히 긴장시키며 곳곳에서 갑자기 튀어나오는 요괴들이 플레이어를 깜짝 놀래키기 때문에 언제나 조심스럽게 진행해야 한다는 점, 또한 각 스테이지에는 시간 제한이 존재해서 제한 시간 내에 해당 스테이지를 빠져나가야 한다는 점도 상당한 압박으로 작용하죠. 일부 스테이지의 경우 미로처럼 구성되어 있어서 길을 잘못 들면 더욱 시간이 부족해집니다. 몇 개의 스테이지로 구성된 챕터를 클리어하면 마지막에 해당 챕터의 보스가 등장하는 개활지가 나오는데 이곳에서 보스와 1대1로 맞다이를 뜨게 되죠. 이때 그동안 모아놨던 파워업 크리스탈이 빛을 발하게 되는데 다양한 콤보 동작으로 보스를 쉽게 죽이느냐 아니면 고전하느냐가 여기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챕터의 보스를 물리치면 다음 챕터로 이동하게 되며 전체 스테이지가 건물 내부에서만 진행되는 게 아니라 워낙에 노스페라투 영주의 구역이 넓기 때문에 마치 마계촌처럼 전체 맵을 보여주며 이동한다는 점도 인상적이었죠. 게다가 슈퍼 패미콤 게임답지 않게 챕터를 클리어할 때마다 3D로 pre-rendering된 영상이 나온다는 점도 쇼킹했습니다. 카마이타치의 밤은 1994년도에 Chunsoft에서 제작한 슈퍼 패미콤용 사운드 노블 게임이죠. 최초의 사운드 노블 게임이었던 전작 제절초의 성공에 힘입어 같은 시스템을 좀 더 보강해서 만들어진 게임으로 일본 내에서만 75만 장이 넘게 판매되며 공전의 히트를 기록했습니다. 사운드 노블이란 텍스트 어드벤처의 장르에 사운드와 일부 이미지들을 넣어서 이후 등장하는 각종 노블 게임 시리즈에 영향을 끼친 장르로 컨트롤이 미숙해서 액션을 선호하지 않는 유저들도 누구나 소설을 읽듯이 진행 가능한 어드벤처 게임의 파생 장르죠. 그저 분위기에 맞춰서 선택지를 고르고 분기에 맞게 게임을 진행시켜주면 되는 정적인 게임이지만 완성도 높은 내용에 따라 상당한 몰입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후에는 비주얼 novel이라는 장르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시각적인 부분이 강화되기도 했죠.
카마이타치의 밤은 전작이었던 제절초와 다르게 미스테리한 부분이 아닌 현실적인 공포를 선사해줍니다. 주인공 일행은 스키를 타러 스키장에 놀러가서 친척이 운영하는 산장에 묵게 되었다가 연쇄살인에 휘말리게 되죠. 갑자기 불어닥친 폭설로 산장에 고립된 상태에서 투숙객들이 한 명씩 죽어나가는 전형적인 추리소설같이 진행되는 클리셰로 마치 애거서 크리스티의 소설 쥐덫에서 모티브를 얻은 듯한 스토리로 진행됩니다. 게임의 분위기는 무섭고 잔인한 오컬트적 느낌의 공포는 아니지만 정통 추리물과 살인마와의 대치에서 오는 긴장감으로 묘하게 고조되는데, 심리적으로 불안하게 만드는 배경음악과 인물의 상세한 모습이 보이지 않고 실루엣으로만 연출되는 비주얼 씬도 한몫했죠. 게다가 한 명씩 죽어나가는 인물들 속에서 살기 위해 돌파구를 찾아야 한다는 긴장감에 선택지 하나도 신중하게 고르게 되는 등 여러모로 텍스트에서 오는 전통적인 스릴에 사운드와 시각적인 부분을 가미해서 새로운 재미를 가져다 줍니다. 도중에 선택지를 잘못 선택해서 게임 오버가 돼도 다시 시작해서 루트를 바꿔가며 플레이를 할 수 있으며, 엔딩을 봐도 다시 게임을 시작해서 다른 분기 선택으로 다양한 엔딩을 볼 수도 있는 시스템이라서 다회차 플레이는 필수죠. 플레이어의 선택지마다 같은 스토리로 다른 느낌의 게임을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상당한 묘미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첫 번째 플레이 시 마지막 범인을 유추해내는 부분에서 주인공 자기 자신을 선택해서 매우 혼란스러운 엔딩을 경험한 후 멘붕에 빠졌던 기억이 있네요. 또한 도중에 엉뚱한 분기를 선택해서 게임을 제대로 진행도 못하고 강제로 엔딩이 돼버리는 경우도 있으니 주의해야 하죠. 재밌는 점은 이 게임의 배경이 되는 슈프르 산장은 실제로 존재하는 크누르프라는 펜션을 그대로 가져다가 사용했으며 사진을 찍어서 게임에 그대로 적용했기 때문에 나중에 실제 가본 사람들이 찍은 사진과 비교해보면 거의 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크누르프 펜션은 현재까지도 운영되고 있으며 웹사이트도 존재합니다. 국내에서는 2002년도에 한 게임에서 PC용으로 본 게임을 포팅해서 플래시 기반으로 서비스되었는데 한글화된 것은 이때가 최초이며, 이후 게임보이 어드밴스판이 일부 유저들에 의해 한글화돼서 패치 형태로 제공된 바 있죠. 이후 후속작이 다양한 콘솔로 발매되었지만 원작만 못하는 평이며 국내에서는 원작인 1편이 가장 유명하죠. 가장 최근에는 2017년도에 PS 비타와 PC로 리메이크된 바 있는데 연애 실물을 연상케 하는 작화와 성우가 직접 연기하는 어드벤처 게임처럼 바뀌어서 호불호가 살짝 갈리는 편입니다.
일곱 번째 손님은 1993년도에 Trilobyte에서 제작한 PC용 어드벤처 게임이죠. 단순히 어드벤처라기보다 진행하면서 등장하는 미니 퍼즐 게임을 해결해야 하는 퍼즐이 추가된 어드벤처 게임으로 당시엔 CD 매체를 두 장이나 사용해서 배우들의 실사 동영상까지 첨부한 파격적인 시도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사실 90년대 초반에는 CD롬이라는 매체가 흔치 않았기 때문에 디스크로 된 게임만 하다가 이 게임을 처음 접한 유저들에게는 비주얼적인 충격으로 다가왔죠. 게임 업계에도 인터랙티브라는 단어가 한참 유행하기 시작할 무렵 그 트렌드를 가속화시켜준 장본인이며 덕분에 CD롬을 활용한 다양한 실사 게임들이 시장에 쏟아지게 되었습니다. 국내에서는 94년도에 동서게임 채널에서 정식 발매한 바 있는데 발매 당시에는 가격이 꽤 비싸서 손가락만 빨던 유저들도 많았죠. 전 당시 비싼 돈을 주고 구매해서 몇 번 해봤는데 생각했던 게임성을 지닌 게임이 아니라서 실망했던 기억이 있네요. 일단 전체적으로 실사풍 공포 어드벤처 게임으로 오해하면 곤란하죠. 본 게임은 어디까지나 퍼즐을 풀어야 게임을 진행시킬 수 있는 일종의 인터랙티브 무비 퍼즐 게임이며 퍼즐 장르를 싫어하는 유저라면 결코 취향이 아니실 겁니다. 하지만 만약 조용하게 사색하며 머리를 쓰는 퍼즐을 좋아한다면 더불어 으시시한 분위기의 저택을 돌아다니며 도중에 등장하는 이벤트 씬 등을 즐기는 걸 좋아한다면 이 게임이 딱이죠. 불황자였던 한 사람이 꿈속에서 보게 된 인형을 보고 나무를 깎아서 인형을 판매해 갑부가 되는데 이 사람이 만든 인형을 사간 아이들은 병이 들어 죽게 되고 마지막으로 이 사람이 지은 저택으로 주인공이 찾아가면서 게임이 시작됩니다. 저택 안에는 곳곳에 유령들이 출몰하는데 이 유령들은 과거에 이 저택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간접적으로 보여주죠. 당시에는 실시간 3D 그래픽 기술이 존재하지 않았지만 제작진들은 어떻게든 그런 유사한 느낌을 보여주기 위해서 일일이 pre-rendering된 동영상을 연결해서 마치 실시간으로 저택을 돌아다니는 듯한 모습을 구현하게 되었으며 특정 스팟을 건드리면 실사로 된 영상이 튀어나오는 등 여러모로 상당히 공을 들인 흔적이 보입니다. 한마디로 20세기 테크놀로지를 개발진의 노력으로 극복하려는 간절한 모습이 보여서 노력이 가상하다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게임이죠. 게임 내 퍼즐의 난이도는 그다지 어려운 편은 아닙니다만 힌트가 부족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상당히 불친절하다는 느낌을 감출 수 없으며 몇 번을 반복하는 과정에서 쉽게 질릴 수 있기 때문에 호불호가 갈렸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엔 상당히 획기적인 시도와 더불어 유니크한 게임성이 인기를 얻어 95년도까지 150만 장의 판매고를 올리는 등 게임사의 족적을 크게 남겼죠. 당시 이 게임과 경쟁했던 전설의 게임 미스트조차 판매량 110만 장으로 2위에 그쳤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게임을 나가려고 하면 갑자기 비명에 가까운 남자의 목소리가 돌아오라고 소리를 치죠. 이거 뭐 게임을 끄려고 해도 섬뜩해서 함부로 끄지도 못하겠군요.
어둠의 씨앗은 1992년도에 사이버 드림스에서 제작한 PC용 어드벤처 게임이죠. 당시 유행하던 전형적인 point and click 방식의 어드벤처 게임이라서 상당히 익숙한 시스템으로 진행되는 게임이지만 일부 그래픽은 실사를 활용해서 제작하였으며 공포 일러스트레이터로 유명한 HR 기거가 직접 제작에 참여해서 배경 및 일부 요소들의 디자인을 직접 그렸죠. 그래서 게임의 일부 요소들을 살펴보면 마치 에일리언을 연상케 하는 기거의 향기가 물씬 느껴집니다. 게임은 특이하게도 실제 세계와 거울의 이면 세계를 넘나들며 게임을 진행하게 되는데 이런 이면 세계 내지 평행 세계를 다룬 게임치고는 꽤 초기에 나온 게임이죠. 게다가 HR 기거의 요구에 따라서 본 게임은 당시 어드벤처 게임들과 다르게 640, 350의 고해상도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 게임의 컬러는 16색으로만 구성되어 있어서 다소 칙칙하죠. 덕분에 용량이 커져서 디스크 버전의 경우는 5장에서 6장의 분량으로 발매가 되었고 이후 CD롬 버전도 따로 출시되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게임 내에서 기거의 쓰임새는 그저 배경이나 일부 게임 요소로만 사용되었을 뿐 그다지 효과적인 연출을 보여주고 있진 않아서 어딘지 아트 따로 게임 따로의 느낌이 강하죠. 한마디로 게임의 커버 아트 및 배경에 사용될 소스만 제공해줬을 뿐 기거가 게임에 직접 참여한 느낌은 아닙니다. 게임은 주인공 마이크 도슨이 오래된 저택으로 이사를 오면서 시작되는데 첫날 밤 괴상한 존재들이 자신의 머릿속에 이상한 생명체를 강제로 주입하는 끔찍한 악몽을 꾸게 되죠. 잠에서 깨고 나면 엄청난 두통에 시달리게 되고 알고 보니 자신의 저택에 있는 거울이 어둠의 이면 세계와 연결되어 있으며 고대인이라 불리우는 외계인들이 자신의 머리에 실제로 어둠의 씨앗을 심었으며 이것이 태어나는 날 세상은 멸망하게 될 거라는 걸 알게 됩니다. 주인공에게 주어진 시간은 고작 3일뿐, 막상 플레이를 해보면 이 게임 정말 빡빡한 게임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죠. 게임 내에서는 실시간으로 시간이 흘러가는데 특정 시간에 어떤 일들을 못하고 지나치면 결국 게임을 클리어할 수 없기 때문에 상당히 바쁘게 진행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게임이 시작되자마자 순서에 맞춰서 특정 행동들을 해줘야 하며 마을과 저택을 오고 가면서 해야 할 일들이 잔뜩 있습니다. 3일 내에 해야 할 일들을 다 하지 못하면 그대로 게임 오버되기 때문에 할 일은 많지만 게임 내 어디에서도 힌트를 주지 않죠. 그저 돌아다니면서 시행착오를 겪어야 알 수 있을 뿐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는데 마을의 모든 인간들은 6시면 칼퇴를 해버립니다. 결국 게임을 처음부터 다시 하게 되는 경험을 수도 없이 겪게 되죠.
게다가 마을에서 일어나는 일들도 갑자기 이벤트가 발생하는데 무슨 스토리상의 연결점이나 개연성 따위 없습니다.
당신을 취합니다. 따라오시죠.
갑자기 이벤트가 발생하고 갑자기 끝나버리죠. 제일 황당했던 경험은 마을 상점에서 위스키를 사게 되면 갑자기 등장하는 동네 변호사와의 만남.
이런 위스키가 하나도 안 남았으니. 안녕하세요. 저는 옆집에 사는 델버트라고 합니다.
느닷없이 나타나서 명함을 건네주고는 오후 6시에 일방적으로 약속을 잡아버리는데 막상 만나면
괜찮으시다면 내일 6시에 뒷집에서 잠깐 만나뵙겠습니다. 벌써 지난번에 되었습니다. 나오셨군요.
주인공이 구매한 위스키만 처마시고
역시 술은 스카치가 최고야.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홀로 사라져버리죠. 뭐 이런 멋 같은 경우가 다 있는지 정말 밑도 끝도 없고 쪼잔하기 짝이 없는 변호사입니다. 하지만 정작 이 게임의 가장 기괴하고도 기묘한 부분은 바로 정식 발매된 한글 버전의 더빙 부분이죠.
죄송하지만 이것은 선물입니다. 필요한 물건을 고르시죠.
게임 내 모든 목소리를 전문 성우가 아닌 일반인에게 맡겼는데 그 더빙 상태가 조악하기 그지없어서
이런 위스키가 하나도 안 남았으니 나중에 델버트가 상당히 맞아야겠는걸.
어머, 카드가 빠진 모양이군요. C라고 쓰인 서가에 보면 녹색 표지의 책이 있을 거예요.
동네 아저씨, 아줌마한테 아무렇게나 맡긴 느낌. 듣고 있으면 또 다른 이유로 공포를 느끼게 됩니다. 게임의 전체적인 소감은 HR 기거의 artwork로 쳐바른 똥게임을 국내에서는 정발이랍시고 들여와서 정성 들여 한글화하고 더빙까지 해서 완성했는데 한글 번역 및 더빙 수준이 똥 같아서 공포가 두 배로 느껴지는 공포게임이었습니다. 2020 고전 공포게임 에피타이저 편이 끝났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뭐 이 정도쯤이야 껌이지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이게 무슨 공포게임이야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좋습니다. 이제 시작이니까요. 그런 정신이라면 메인 디시도 가뿐하시겠군요. 오늘 다룬 게임들은 직접적인 공포보다는 분위기를 더 중시하는 공포게임들이죠. 비주얼적으로 그로테스크하거나 잔인한 연출은 적지만 어딘지 하고 있으면 뒷목이 으스스해지는 그런 공포들, 친구랑 괴담을 이야기할 때 느껴지거나 나 홀로 밤중에 스릴러 소설을 한 권 읽는 그런 느낌의 게임들입니다. 이 멘트를 적는 이 순간에도 저는 바깥에서 미친듯이 퍼붓는 야밤의 장마비 소리를 듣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그런 야심한 시간에 바깥에 비가 추적추적 오는 그런 한여름밤의 으스스함을 겪어보셨다면 제 목적은 달성된 셈이죠. 요즘 코로나 때문에 아무데도 못 나가는 분들 가끔은 집에서 이런 공포게임 한두 편쯤 클리어 어떠신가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꿀딴지곰은 이쯤에서 물러나 드리죠. 공포게임 본편은 장마 끝나고 돌아오겠습니다. 무더운 여름 건강하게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죠.